시세 대비 양질의 주택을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는 공공주택. 영상을 올리면서 가장 많은 문의사항은 특정 지역 모집 일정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공고는 계속해서 올라오지만 모든 공고를 알려드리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원하시는 지역 공고를 확인하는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인천 특집입니다. 현재 모집 중인 인천 지역 공고들을 위주로 알려드릴 예정이며 앞으로의 모집 계획 확인 방법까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집중해서 보신 후 원하시는 지역에 적용하실 수 있다면 공고 확인 방법은 마스터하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내집 마련 도우미 LH임대 알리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임대주택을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LH임대알리미 앱을 통해 원하는 공고를 찾고 LH 청약센터에서 찾은 공고를 신청을 한다. 참 간단하죠? LH임대알리미 앱은 더 보기란 다운링크를 통해 다운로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원하는 공고는 어떻게 찾을까요? 정말 쉽습니다. 지금부터 잘 따라해보세요. 먼저 LH임대알리미 어플을 실행합니다. 모집 중인 공고를 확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도에서, 두 번째는 목록에서입니다. 오늘은 인천 지역을 보기로 했으니 인천 지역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인천 주안역 오피스텔 임대입니다. 해당 공고는 민간기업과 LH가 협업으로 운영하는 주택으로 기존 주택과는 조건이나 자격의 차이가 있습니다. 계획 공고가 아닌 입주가 필요할 때 수시로 모집하는 수시 공고입니다. 위치는 주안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 오십오 형 한 가지 유형만 공급합니다. 평면도를 보면 큰 거실에 투룸형 구조이며 보증금 오천삼백만 원에 월 임대료 이십칠만 원 수준입니다. 상단 피디에프 공고 보기를 누르시면 상세 모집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모집 자격은 대한민국 거주 중인 만 십구 세 이상 무주택자로 청약저축 거주지역에 무관하게 신청 가능하며 소득, 자산 조건이나 일 인 가구 제한도 없습니다. 정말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주택입니다. 일 호선 이용이 편리한 인천 지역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좋은 조건의 집일 수 있습니다. 해당 공고는 유월 칠일 지정된 시간과 장소에서 현장 접수만 가능한 공고이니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다음으로 인천 검단 지역에서 모집 중인 국민임대 공고를 보겠습니다. 위치는 이곳으로 인천 지하철인 독정역과 서울역으로 향하는 공항철도 계양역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십구 형, 삼십칠 형, 사십육 형을 공급하며 모집 인원은 즉시 입주하는 당첨자와 예비자를 포함하여 총 오백팔십칠 명을 모집합니다.
보증금은 오백만 원부터 칠천사백만 원까지 조절이 가능하며 최저 월세는 육만 원부터입니다. 기본 자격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며 소득과 자산 기준을 보고 거주지 제한이 있는 공고입니다. 단독 세대주의 경우 사십 제곱 이하 신청 제한으로 이십구 형과 삼십칠 형만 신청 가능합니다. 해당 공고의 신청 기간은 유월 이일부터 팔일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모바일 신청과 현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인천 만부마을 행복주택과 괭이부리마을 국민임대주택 확인도 가능하고 덕적도에 있는 덕적 우리집 영구임대주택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목록에서는 원하시는 지역과 임대주택의 종류를 선택하여 검색하실 수도 있고 지도에서 확인이 어려운 공고도 모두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전세 임대 같은 명확한 주소가 정해지지 않은 공고들은 지도에서는 확인이 어렵습니다. 임대주택을 확인하실 때 목록에서도 같이 확인하신다면 놓치는 공고 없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획 탭을 통해서 앞으로 공급 예정인 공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급계획 검색하기를 누르시고 원하시는 지역을 검색하시면 지역별 계획된 예정 단지들 확인이 가능합니다. 단, 계획은 언제든 바뀔 수 있음을 인지하셔야 하며 계획에 없던 수시 공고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알림 확인과 수시로 공고가 올라왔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더욱 빠르게 원하는 임대주택 입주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세요. 이상으로 인천 지역 모집 중인 공고와 지역별 임대주택 모집 공고 확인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내 집 마련을 위해 도움이 되는 알찬 소식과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